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보험업권 전망, 8월달엔 또 어떤 기사들에 주목해야 될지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요, 2021년도 상속증여 관련 통계 자료인데요. 2021년도 전년 대비 상속인이 무려 30% 가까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상속가액은 140% 넘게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2021년도 어땠습니까? 지금은 굉장히 경기가 좋지 않았지만 그때는 경기가 좋았고 이러한 효과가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낸 원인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상속세율 최고세율이 50%입니다. OECD 대비 2배가량 높고요. 그리고 중소기업 쪽으로 가게 되면 최고세율을 60%, 즉 60%까지 상속세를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속세가 굉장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즉 절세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들이 굉장히 부족하다, 또 있다라고 해도 보시는 것처럼 활용하기가 실제 현장에서 어렵다라고 합니다. 물론 최근에 세제 개편이 됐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법인세율도 줄어들고 또 기업들을 위한 어떻게 보면 세부담을 완화하는 쪽으로 지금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컨설팅이라는 것은요, 지금 당장을 보면 안 되고요, 먼 미래를 보는 시간의 개념을 도입해야 됩니다. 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금리가 올랐다. 이건 정책금리죠. 물가가 올라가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가 가장 강력한 정책을 핀 겁니다. 자, 1980년도에 재형저축금리가 27.6%였습니다. 굉장히 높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요, 물가 상승률이 30%였습니다. 1979년 2차 오일 쇼크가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물가 상승 압박이 경기를 굉장히 위축시켰고 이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올렸다는 것이죠. 자, 정책금리는 계속될 수가 없는 금리입니다. 뭐 전문가의 말을 빌리자면 대한민국은 금리가 한 3%대로 유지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거보다도 낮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부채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금리 인상은 단순히 시기적인 정책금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세제 개편에 대한 내용, 당연히 어렵기 때문에 세부담을 완화시키는 이러한 제도도 정책적인 제도라고 봅니다. 대한민국은 이 사회 인구구조, 이 인구구조 때문에 즉 세금을 낼 사람과 받을 사람의 균형이 완전히 깨졌고요.
다 아시다시피 점점 점점 받을 사람이 늘어나고 낼 사람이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이 세 부담에 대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대로 계속적으로 갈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제는 결과적으로 지금처럼 좋아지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우리들에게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컨설팅을 할 때는 미래를 생각해서 컨설팅을 해야 되고, 그 당시에 자산의 증가라든가 세제에 대한 어떤 방향들을 우리가 잘 잡아서 소비자분들한테 컨설팅을 해야 되는 거고, 해당 기사에서는 그래서 법인명의 종신보험이나 경영인 정기보험을 통해서 미리미리 준비하게 되면 기업을 살릴 수 있고 또 세에 대한 어떤 부담을 이로 인해서 완화시킬 수도 있고 해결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기사입니다. 두 번째 기사는 후발손해 관련된 대법원 판례를 다룬 그런 기사인데요. 2010년도에 차 대 사람 교통사고가 납니다. 이 사람이 차에 치여서 쇄골이 골절되고 큰 상해를 입으면서 결국 2012년도에 1억 2천만 원이라는 합의금을 받고 이제 합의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당연히 앞으로 어떠한 민형사상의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런데 사고일로부터 4년이 좀 넘은 시점에 이 사고당한 사람이 말이 어눌해지고 또 인지장애가 생기는 정도, 앞으로도 평생에 걸쳐서 간병인이 필요하다라는 이러한 후발 장애를 입게 됩니다. 후유장애를 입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후발 손해를 보상해야 되느냐 마느냐가 이 사건의 이제 쟁점이 되는 건데, 결국 이 보상 기준의 시점을 후발 손해 발생 시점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교통사고 시점으로 봐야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합의할 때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1심, 2심에서는 당연히 이 발생 시점을 교통사고 1로 봤는데, 대법원에서는 이 후발 손해 발생 시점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결국은 앞으로 발생될 이 비용에 대해서는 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결과가 나온 판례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통사고 이후에 합의를 보게 되면 당연히 합의 내용에 앞으로 있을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약속을 하는데, 이와 같이 예상치도 못했던 후발 손해가 발생된 경우라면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해당 기사를 갖고 와봤고요.
네, 세 번째 기사입니다. 세 번째 기사는 장마철이 되면 꼭 한 번쯤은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그런 기사. 잘 숙지하고 계신 컨설턴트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 우리가 소비자분들한테 피해가 없도록 잘 안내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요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자, 차량이 침수가 되게 되면 당연히 자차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차량 내 물품 같은 이런 휴대품들은 보상을 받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본인의 과실이 있다. 뭐 예를 들어 썬루프를 열어놨다거나 또는 창문을 열어놨다거나 아니면 침수가 우려되는 그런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차량을 주차해놨다. 이러게 되면 보상을 못 받거나 일부 보상만 받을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을 소비자분들한테 잘 안내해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 대한민국 기후가 뭐 사계절이 뚜렷하지 않고요. 특히 뭐 스콜 같은 그런 국지성 호우 이런 것들도 뭐 장마철이 지나도 발생하기 때문에 말씀을 잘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침수로 인해서 천재지변으로 인한 침수로 인해서 이제 차량을 폐차하게 되면 2년 내 새 차량을 구매할 때 취득세 감면을 받을 수도 있다. 그리고 보험료 할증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부분들을 소비자한테 꼭 안내를 해드리고요. 혹시 또 이런 사고를 당하신 분들한테는 당연히 해당 내용을 잘 안내해 드릴 필요가 있어서 해당 기사를 뭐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네, 네 번째 기사입니다. 이 네 번째 기사는 최근에 극성을 부리고 있는 보험 사기 관련된 기사인데요. 최근 4년 새에 보험 사기건은 무려 2.8배나 증가를 했고, 그리고 보험 사기에 연루된 인원들은 무려 4.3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통계 자료만 보게 되더라도 최근에 이 보험 사기 얼마나 조직적으로 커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뭐 백내장 수술금 관련해서 뭐 사무장 병원이라든가 브로커를 쓴다라거나 이러한 기사들을 최근에 많이 접하고 있는데, 결국 이러한 것들이 선의의 피해자들을 만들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기사를 통해서 좀 언급하고 싶었던 내용은 뭐냐면, 대부분 이제 이 경성 사기에 대해서만 보험 사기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 이 연성 사기, 특히 연성 사기는 실손의료보험에서 많이 발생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예전에 이 보험 사기 관련해서 한번 연루가 돼가지고 좋게 이제 해결은 했지만 이로 인해서 굉장히 불편했던 일들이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고객님들의 보험금 청구를 도와드리는 것도 어떤 선이 있다. 그래서 특히 실손보험금을 잘 받기 위해서 도와드리고 있지만 어느 선을 넘어서게 되면 불편한 일들이 좀 발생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연성 사기에 대해서도 우리뿐만 아니라 소비자도 여기에 연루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특히 병원에 가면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하다 보니까 고객분들 중에 이러한 사기에 연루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소비자분들한테 잘 안내할 필요가 있고, 또 우리 컨설턴트 분들이 보상하는 데 있어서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기사입니다. 마지막 기사는 4세대 실손보험 갈아타기 관련한 기사 내용입니다. 최근에 특히 손해보험사에서는 이 갈아타기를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보험료 50% 할인이라든가 또는 할인을 연장한다라든가 일부 매니저분들이 전화를 해서 이 갈아타기 관련한 RP도 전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실손보험 때문에 지금 손해보험사, 특히 손해보험사가 지금 난리죠. 거의 적자 규모가 3조에 육박을 합니다. 부담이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아타기를 많이 하느냐? 실제 최근 실손 4세대 실손 가입자의 수를 보면 90만 명 정도 되는데, 자, 1, 2, 3세대 가입할 수 없으니까 새로 가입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4세대 실손 가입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69만 명이고요. 이걸 빼면 실제 갈아타기 한 사람들은 고작 21만 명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험료가 쌈에도 불구하고 지금 갈아타기가 적극적으로 안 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당연히 최고 일단 30% 가까이 본인 부담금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활증 단계에 돌입되게 되면 거의 4배 가까운 보험료가 인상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당연히 갈아타기가 적극적으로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업계에서는 실제 이 활증 최고 단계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1.8%밖에 안 되고 50세 남성 기준으로 구실손입니다. 손해보험 기준으로 39,000원 정도 보험료를 내는데 이번에 갱신될 때 93,000원 넘게 올라가고 60세 때는 20만 원 넘어간다. 뭐 일부 통계자료를 보게 되면 80세 때 100만 원이 넘어간다는 내용도 나오죠. 저는 구실손을 갖고 있습니다. 1억에 30. 그리고 일반 상해로 1,000만 원을 갖고 있는데 저는 월 보험료가 21,642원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제 저도 갱신을 처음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처음으로 올라갔는데 갱신을 처음 맞이한 게 아니라 갱신을 맞이하면서 보험료가 처음으로 올라갔는데 342% 올라갔습니다.
최근 이 실손보험료의 연평균 상승률을 보게 되면 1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실손의료보험의 보험료가 10%씩 상승을 하게 되면 100세까지 얼마를 내느냐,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이거 계산했을 땐 48세였는데 제가 총 4억 8,889만 원을 내더라고요. 예, 엄청난 돈이죠. 과연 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진퇴양난에 빠져있다라고 제가 이런 표현을 썼는데, 정말 보험료 부담 때문에 갈아타려고 하지만 갈아타면 이러한 조건들 때문에 결국 그 피해는 다시 또 내가 맞는 거 아니냐. 이래서 참 고민거리가 되는 거고, 이 고민거리는 소비자의 고민거리이기도 하지만 컨설턴트 분들의 고민거리도 되고 있습니다. 자, 이를 컨설팅하기 위해서는 뭐 당연히 고객의 재정 상황이라든가 나이, 건강 상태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종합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밖에 없는데 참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험료에 대한 부담, 결국 은퇴 이후에 소득이 없는 시기에 상승한 보험료를 내는 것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당시에는 건강하지 못한, 다시 말씀 유병기간에 이제 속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유지하는 쪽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네, 핵심 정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 네, 상속세 언제 얼마나 낼지 모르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 이때 시간의 개념을 도입을 해서 자산가치 상승이라든가 사회 인구 구조 변화에 따른 세금 부담들을 여기에 담아서 컨설팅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교통사고 4년 뒤 발생한 후발 손해, 결국 대법원에서 후발 손해가 발생된 시점을 기준으로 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판례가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홍수로 인해서 차량이 침수됐을 때 우리가 보상을 제대로 받으려면 그만큼 부주의라든가 또는 우리의 과실이 없어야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2년 내에 새 차를 살 때 취득세 감면받을 수 있다는 내용, 이러한 부분들을 소비자한테 전달할 필요가 있고, 보험 사기가 만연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경성 사기가 아닌 연성 사기로 인해서 보험 사기에 소비자나 또는 우리 컨설턴트 분들도 연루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코칭할 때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소비자분들한테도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만 무조건 하다 보면 혹시 모를 그런 사기에 연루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안내해 드릴 필요가 있고, 마지막으로 4세대 실손 갈아타기, 정말 진퇴양난의 문제지만 그래도 종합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다. 결국 소비자분들의 재정 상황이라든가 또는 현재 건강 상태, 그리고 현재 내고 있는 이 상품들의 손해율, 이것들을 판단해서 종합적으로 컨설팅해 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좀 장마가 가시고 8월 달에 이제 무더위 때 이 기사를 아마 보실 텐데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 좋은 성과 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